안녕하십니까. 박총의 호텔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호텔의 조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와 빨리 친해지려면 그 회사의 조직을 파악하면 됩니다. 조직을 파악하면 직장 생활이 편해질 수 있죠. 조직을 안다는 것은 그 회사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파악하는 것과 같아 그만큼 직장 생활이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호텔 조직을 알아보고 호텔이 가고자 하는 방향을 파악하여 개인의 호텔의 이해도를 높여주는 데 목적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먼저 조직도 A입니다. 조직도 A는 일반적인 호텔의 조직 구조입니다. 총괄 담당하는 총지배인 이하, 기획, 인사, 재경, 구매 업무를 담당하는 지원팀과 하우스키핑, 프런트, 피트니스 담당하는 객실팀, 그리고 레스토랑을 담당하는 식음팀, 메인 주방을 담당하는 조리팀, 그리고 호텔의 전체 매출을 담당하는 세일즈, 즉 객실 세일즈와 연회 세일즈, 그리고 예약실과 마케팅팀을 포함하고 있는 sales and 마케팅팀, 그리고 회사의 홍보를 담당하는 홍보팀, 마지막으로 고객의 안전과 호텔 전체의 시설을 관리하는 시설팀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일반 호텔 조직도 B입니다. 일반 호텔 조직도는 총지배인 이하 재경팀, 기획팀, 구매팀, 마케팅팀, 인사총무팀, 객실팀, 객실관리팀, 판촉팀, 식음팀, 조리팀, 시설팀 등 다양한 팀제로 구성되어 운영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비즈니스 호텔 조직도 C입니다. A와 B와 상대적으로 슬림한 조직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총지배인 이하 관리팀, 지원팀, 영업팀, 시설팀, 객실팀, 식음팀, 조리팀 등 심플한 조직으로 운영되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비즈니스 호텔 조직도 D입니다. C와 마찬가지로 슬림한 조직으로 운영되어지고 있습니다. 조직은 총지배인 이하 지원본부와 운영본부 두 가지의 본부를 통하여 전체 호텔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원본부에는 인사, 총무, 구매, 재경, 기획팀이 있으며 운영본부에는 객실, 객실관리, 조리, 식음, 시설, 예약, 세일즈팀이 있어 조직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호텔마다 다양한 조직을 구성하여 운영하고 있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호텔의 위치, 즉 서울에 있는지, 부산에 있는지, 제주에 있는지 그 위치가 중요하며 수영장, 피트니스 등의 부대시설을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또는 호텔의 규모, 객실 숫자가 백 실인지 육백 실인지, 레스토랑의 숫자가 하나인지 여섯인지 등에 따라 조직의 규모와 운영 인원이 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오 성에서 사 성급 호텔의 경우 호텔 구성은 연회장이 있어야 되며 세 개 이상의 레스토랑과 비즈니스 센터, 피트니스 시설, 그리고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룸 서비스를 제공하여야 됩니다. 따라서 호텔 운영은 식음, 조리, 연회 그 밖의 시설 운영에 필요한 거대 인력과 조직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삼 성급 이하의 호텔은 어떨까요? 삼 성급 이하의 호텔의 구성은 한 개 이상의 레스토랑과 고객이 투숙하기 불편함이 없는 객실을 보유하면 됩니다. 따라서 호텔 운영은 식음 조직, 영업 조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인사, 총무, 재경팀 등이 통합되어 운영되어지고 있으며 기타 조직은 비용 절감을 위해 아웃소싱으로 운영되어지고 있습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호텔 영업 조직 구성은 어떻게 구성되어 운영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성에서 사 성급 호텔의 영업 조직은 다수의 객실 및 연회장이 존재하기 때문에 객실판 쪽, 연회판 쪽, 객실 예약, 마케팅팀이 별도로 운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삼 성급 이하의 호텔 영업 조직은 객실 위주의 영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객실판 쪽, 연회판 쪽, 객실 예약이 없거나 통합되어 운영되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호텔들은 프런트에서 영업 기능을 병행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호텔의 조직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호텔은 다양한 조직으로 구성되어 운영되어지고 있습니다. 호텔의 규모, 객실 숫자, 연회장 숫자, 그리고 호텔의 위치까지도 그 호텔 운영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호텔은 일률적인 운영보다는 그 호텔의 특성에 맞는 조직을 구성하여 운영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호텔의 조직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